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925 35 샤프에 각인한 영상인데요. 이 제품은 이렇게 925 35 샤프 제품은 이렇게 조그만한 PP 케이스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 각인을 해서 나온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, 안 보이나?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. 이렇게 잘 안 보이나요? 워낙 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로고 앞에다가 원하시는 문구를 각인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. 선물용으로 나가는 경우는 이렇게 지함 여기 포장 케이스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포장해서 나가기도 하고요. 이렇게 나가기도 하고 이 노란색 케이스에 넣어서 포장이 돼서 나가기도 합니다. 지함 케이스도 이렇게 나가니까 비용은 물론 있습니다. 500원씩인가 있는데 참고하셔가지고 선물하시는 분들, 각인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 분들 참고해 보시라고 영상 올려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